안녕하세요. 카뷰어입니다. 국내 최초 전기 픽업트럭 무쏘이브이가 공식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오일 사전 계약을 받았으며 이번 삼월 오일부터 본계약을 실시했죠. 오늘은 새롭게 출시되는 케이지 모빌리티의 무쏘이브이의 특징, 기본 사양, 추가 옵션까지 저희 카뷰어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대한민국 최초의 전기 픽업트럭이라는 점이 가장 특징인데요. 배터리는 비와이디의 팔십 점 육 킬로와트시 용량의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되며 전륜 백오십이 킬로와트의 싱글모터가 장착됩니다. 추가로 에이더블유디 옵션을 추가 시 후륜에도 동일한 모터가 추가되어 총합 사백십삼 마력의 듀얼모터 사양이 적용됩니다. 주행거리는 투더블유디 기준 일 회 충전거리 사백 킬로미터가 인증되었으며 에이더블유디 모델은 아직까지 인증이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바로 가격입니다. 케이지 모빌리티 측에서는 삼천만 원대의 실구매 가격을 주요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가장 기본 트림인 엠엑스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개인 역시도 삼천만 원대 출고가 가능하며 소상공인의 경우 최대 삼천 중반대의 가격으로 출고가 가능해집니다. 더군다나 픽업트럭은 화물차로 출고되기 때문에 사업자의 경우 부가세 십 퍼센트까지 추가로 환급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자동차세, 연료비까지 따지면 유지비까지 저렴한 측면도 가지고 있죠. 마지막으로 디자인입니다. 사실상 저희가 알고 있던 무쏘와는 거리가 매우 멀어서 아쉬운 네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토레스 이브이엑스의 디자인을 그대로 이식했으며 실내는 액티언과 매우 비슷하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삼월 오일부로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칸의 모델명을 무쏘 스포츠로 변경하여 판매됩니다. 그럼 가장 기본 모델인 엠엑스의 기본 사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사천팔백만 원에 제공되며 보조금, 부가세 환급이 제외된 가격입니다. 가장 먼저 파워 일렉트릭 사양입니다. 전륜에 백오십이 점 이 킬로와트시 모터가 장착되어 최대 이백칠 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팔십 점 육 킬로와트시 리튬인산철 배터리가 적용되어 일 회 충전거리 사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고 toggle switch 타입 전자식 변속 시스템이 센터 콘솔에 제공되어 굉장히 깔끔한 기어 노브를 보여줍니다. 회생제동 시스템은 브레이크로 사용되는 에너지를 축적해 배터리를 충전하는 기술입니다. 회생제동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paddle shift도 포함되어 있고 heat pump 시스템은 폐열 에너지를 얻어 난방할 수 있는 시스템이며 배터리 셀의 온도가 이상하면 관리해주는 배터리 열관리 시스템, Active Aero Shutter는 차량의 powertrain에 냉각이 필요할 경우 셔터를 열어 공기를 넣어주는 시스템입니다. 아웃도어 혹은 외부에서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실외 브이투엘 커넥터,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은 손쉽게 회전할 수 있게 도와주며 드라이버의 취향 혹은 조건에 따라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륜에는 맥퍼슨 strut, 후륜에는 독립형과 multi-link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륜에는 ventilated disc, 후륜에는 일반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확실한 제동력을 선보입니다.
다음은 외관 사양입니다. 기본적으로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과 타이어가 제공되며 헤드램프, 주간주행등, turn signal 램프까지 전부 엘이디로 제공되어 시인성이 밝고 후면 rear 콤비 램프와 rear 스포일러, 보조제동 등 역시 엘이디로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Outside mirror는 엘이디 turn signal, auto folding, 열선, 전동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편리하고 windshield에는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가 적용되어 풍절음에 강력하고 일 열 도어에는 solar control glass가 적용되어 자외선 차단에 탁월하죠. 먼지와 이물질의 유입을 방지해주는 클린실 도어, aero blade 와이퍼가 적용되어서 차량의 공기저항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데크에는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어두울 때도 잘 볼 수 있죠. 차량의 바퀴 부분에 mudguard가 적용되어 있어 wheel house의 오염을 방지해줍니다. 데크에 몰딩을 추가하여 적재물로 인한 차량 파손을 막아줍니다. 무쏘의 아이덴티티가 담긴 코뿔소 엠블럼이 C-pillar 부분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장 사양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기본으로 적용되어서 시인성이 좋고 엘이디 room lamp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어두울 때도 실내를 밝게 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기존 사양으로 포함돼 실내 분위기를 다양하게 꾸밀 수 있으며 기본 사양으로는 인조가죽 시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어 센터 trim에는 인조가죽으로 감싸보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뽐내며 일 열 뒷면에 시트 back pocket을 장착해 이 열 승객에서 수납 공간을 제공해줍니다. Steering wheel에는 가죽 커버를 장착하여 보다 좋은 촉감을 제공합니다. 이 열에는 air vent가 제공되어 이 열 승객도 쾌적한 탑승이 가능하고 이 열 육 사분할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reclining 기능도 제공되어 일반 에스유브이와 비슷한 승차감을 뽐냅니다. 이 열 역시 센터 armrest와 기본 cup holder가 장착되어 편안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Sun visor는 거울, 램프, 슬라이딩 기능이 추가되어 편의성을 높였고 서스 door scuff가 적용되어서 차량 탑승 시 미끄럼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편의사양입니다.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앞차와의 간격, 차선 유지를 하면서 일정 속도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이며 전자식 parking brake는 버튼을 당기면 간편하게 차량의 사이드 브레이크를 체결할 수 있으며 auto hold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에는 Adaptive Micro Filter, Auto Defog, After Blow, Conditioning 모드가 포함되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Smart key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돼 간편하게 차를 열고 닫으며 운전석에는 팔 방향 전동 시트, 이 방향 전동식 lumbar support가 제공돼 정교한 시트 조절이 가능하며 일 열에는 통풍과 열선 시트가 제공됩니다. 핸들에는 열선이 들어와 겨울철 따뜻하게 드라이브 가능하고 이씨엠 룸미러가 적용돼 뒷차 눈부심을 방지해줌과 하이패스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카드만 삽입하면 하이패스 사용이 가능합니다.
Auto Light Control은 주변 환경에 따라 헤드램프를 자동으로 작동해줍니다. 비가 오면 자동으로 와이퍼를 작동시켜주는 우적감지 와이퍼, 유에스비-C 타입 단자는 일 열의 데이터와 충전 한 개, 충전 한 개, 이 열 충전용 두 개, 총 네 개 제공됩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Safety Power Window가 적용되어 안전하고 수동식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로 운전자의 운전대 위치를 조절할 수 있죠. One touch triple turn signal은 방향지시 등 한 번 작동 시 세 번 깜빡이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안전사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에 비치가 의무화된 소화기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운전석, 동승석, 일 열 사이드, 일 열 파사이드, 커튼, 운전석 무릎까지 보호되는 팔 에어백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긴급 제동 보조휠이 제공되어 사고가 일어날 것 같은 경우 급제동을 강제로 걸어 사고를 방지해주고 차선 유지 보조 기능으로 주행 중 차선을 넘어갈 것 같은 경우 강제로 스티어링을 틀어 넘어갈 것을 방지해주며 중앙 차선 유지 보조 기능도 있어 차선의 중앙을 유지하며 주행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 차량의 눈부심을 줄여줄 수 있는 smart high beam, 전방 추돌 경고는 긴급 제동 보조와 더불어 추돌이 예측될 경우 경고해줍니다. 주행 패턴이 이상할 경우 주의 경고를 해주는 부주의 안전 경고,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안 지킬 경우 경고해주는 안전거리 경고, 신호대기 혹은 잠시 정차 시 앞차가 출발할 경우를 알려주는 앞차 출발 경고, 지능형 차량 속도 제어는 제한속도 표지판 혹은 내비게이션 정보를 따라 과속하지 않도록 속도를 제어해줍니다. 전진 출차 시 후측에서 다가오는 차량과의 충돌을 방지해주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진 충돌 방지 보조는 후진 시 차량 혹은 사람과 충돌이 예상될 경우 제동하여 사고를 방지해줍니다. 차선 변경 중 후측방 차량과 충돌을 경고해주는 차선 변경 경고, smart cruise control 작동 시 방향지시 등을 켜면 자동으로 차선을 변경해주는 자동 차선 변경, 후방에서 다가오는 차량이 충돌할 경우를 알려주는 후방 차량 추돌 경고, 전방과 후방 주차 센서를 통해 거리를 감지하는 전방엔 후방 주차 보조 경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전 하차 경고는 하차 시 뒷차가 다가올 경우를 알려 사고를 방지해주며 긴급 제동 보조 이는 교차로 대향차, 교차 차량, 출월 시 전측방 접근차, 추월 시 대향차, 회피 조향 보조, 운전자 조향 보조 등 다양한 제동 보조를 작동합니다. 이에스씨는 다양한 차체 유지 시스템으로 차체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는 시스템이죠. 일 차 충돌 후 이 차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브레이크를 작동해주는 다중충돌 방지 시스템, 일 열 시트 and sliding headrest가 포함되어 머리에 충격을 감싸주며 일 열 시트벨트 dual pretensioner and load limiter 기능이 벨트에 들어있어 사고 시 안전하게 당겨줍니다. 이 열 역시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아용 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seatbelt reminder는 차량 내 벨트를 착용하지 않으면 경고를 통해 알려줍니다. 일정 속도를 초과하면 자동으로 차량문이 잠기는 speed sensing auto door lock, 타이어 공가입 경고 시스템은 타이어의 공기압에 이상이 있을 경우 알려주는 장치입니다. 전기차이기 때문에 가상의 엔진 사운드를 외부에 출력하는 가상 엔진 사운드, 차량 사고 시 상황을 표시하는 삼각대 역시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멀티미디어 사양입니다. 무선 업데이트, 폰 projection, 공조 제어, 차량 원격 제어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십이 점 삼 인치 케이지엘 링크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여섯 개의 스피커, 휠 오디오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ustomizing 사양으로 긴급 상황에 탈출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emergency escape kit, 차량의 외관을 약간 dress up 할 수 있는 skid plate가 전방 후방 포함되며 garnish에도 upper molding이 포함됩니다. 저희 카뷰어는 차량 옵션 및 기능 설명을 중점으로 운영하는 채널로서 신차를 구매하기 전 꼭 참고하시면 좋은 채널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trim은 블랙 엣지 trim입니다. 블랙 엣지 trim은 각종 사양이 업그레이드되는 trim으로 가격은 오천오십만 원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업그레이드되는 외장 사양은 utility roof rack이 장착되면서 천장의 공간까지 활용할 수 있게 되며 휠이 십칠 인치 블랙 다이아몬드 커팅휠로 변경됩니다. 후드 사이드 garnish와 rear garnish에 블랙 컬러의 piece로 변경되며 C필라의 garnish에도 블랙 컬러로 변경됩니다. Outside mirror도 바디 컬러로 출고되지만 블랙 엣지 trim으로 변경되면 색상이 블랙으로 변경됩니다. Towing cover와 코뿔소 엠블럼도 블랙 컬러로 변경되어 시크한 느낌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내장 사양입니다. 기본 사양으로 인조가죽 시트에서 천연 가죽 시트로 변경되며 동승석에 walk-in device가 추가되어 운전석에서도 동승석 시트 위치를 변경할 수 있죠. 이 열에는 heating 시트 즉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이 열도 겨울철에 따뜻하게 탑승 가능하며 일 열의 헤드레스트가 행거 타입으로 변경되어 옷걸이들 여러가지 물품을 걸 수 있죠. 도어 trim은 인조가죽에서 스웨이드 도어 trim으로 변경되어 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랑합니다. 편의 사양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추가되어 보다 편리한 휴대폰 충전이 가능하고 디지털 키가 적용되어 스마트폰으로 차량의 도어 오픈과 시동이 가능해집니다. 업그레이드되는 customizing 사양으로는 알파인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 사양으로 추가되어 고품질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어두울 때 차량의 바닥을 비춰주는 door spot lamp, 기존의 door scuff에서 엘이디 발광을 하는 door scuff로 변경되어 보다 현대적인 느낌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무쏘이브이에서 추가할 수 있는 추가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선루프는 육십만 원에 추가 가능하며 환기를 중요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옵션입니다. 에이더블유디 self levelizer는 이백오십만 원에 추가 가능하며 사륜구동 옵션입니다. Self levelizer 옵션은 차량의 후면에 적재를 많이 할 경우 차체가 내려앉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옵션입니다.
쓰리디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은 백이십만 원에 제공되고 있으며 모니터를 통해 around view를 제공하여 주차 시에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MX trim에서 추가 가능한 tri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가죽 시트 패키지는 육십만 원에 제공되고 있으며 동승석 전동 시트와 walk-in device, 블랙, gray, brown 컬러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이열 heating 시트가 추가됩니다. 유틸리티 roof rack은 이십만 원에 제공하며 천장의 roof rack은 개설하여 천장의 적재도 가능하죠. 이외에 픽업트럭만의 다양한 customizing 사양이 많이 있으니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시고 구매에 참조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최초의 전기 픽업트럭 무쏘이브이의 특징, 기본 사양, 추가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론 가격적으로나 구성적으로는 꽤나 만족스러운 차량이라고 생각되지만 언제나 비슷한 디자인과 무쏘라는 네이밍을 사용한 것은 아직까지도 아쉬운 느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카뷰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